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저는 오이화 실비아입니다. 수단 어린이 장학회에서 오랫동안 봉사하다가 마지막에 이사를 하고 지금은 후원자로 뒤에서 묵묵히 협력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기증해 주실 그 유품들을 어떻게 그러니까 어떤 경로로 이제 선생님께서 유품을 이렇게 소장을 하게 되셨는지, 그 당시에 뭐 이제 간병하면서 이렇게 인수하시게 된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제 그러한 좀 배경을 좀 말씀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 유품들이 어떠한 그 기억 또는 뭐 추억이 담겨 있는지 그걸 좀 하나씩 좀 여기다 놓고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이 MP3는 신부님이 음악도 들려주시고 당신도 굉장히 즐겁게 들으시던 그런 기구였어요.
네.
그래서 또 그때 같이 신부님하고 같이 갔던 저희 아이가 이걸 들으면서 굉장히 좋아했던 기억이 나면서 신부님께서 하나 물려주신 것 같아요, 저에게.
예. 대략 그게 언제쯤인가요?
돌아가시기 전 정신이 좀 있으실 때죠.
전해. 그 임종하기 전해 정도 되시겠네요.
네. 그러죠. 네, 네, 네.
예.
이거는 수단 장학회에서 2008년 11월 29일 날 동작 문화회관에서 음악회를 할 때였어요.
예, 예, 예.
근데 이때 이미 암인 줄 알고 오셨어요. 나머지 장학회 회원들도 모르고 있을 때
네.
신부님이 너무 음악회를 다 준비해 놓으셨으니까 장학회 회원들이 음악회를 다 준비해 놨으니까 신부님이 안 하시겠다고 말씀을 안 하시고는 병명을 밝히지 않고 음악회를 하셨던 거예요.
그게 울지마 톤스에 나왔던 그 음악회 아닙니까?
네네, 네, 마지막.
예.
예.
조금 표정이 조금 어두우셨더라고요. 제가 기억에도.
그때 들어오실 때요.
예. 음,
제가 공항에 나갔었는데 신부님께서 굉장히 몸이 부어 있었고요.
음,
아주 큰일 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날 음악회 때도 굉장히 힘들어 하셨어요.
음,
밖에 서성이시면. 그래서 신부님 저쪽에 가서 좀 쉬세요, 쉬세요 라고 그렇게 했는데 잠깐 앉아서 쉬는데 아이가 사인을 등에다 해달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신부님 왜 못 살게 구냐고 그랬는데 세상에 돌아가시고 나서 이거 붙잡고 울었어요.
음,
아, 그 녀석이 이런 또 선물을 남겨줬네, 우리 아들이 저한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 신부님 신발.
신발.
네.
이 신발은, 구두는 이게 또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이게 이제 신부님이 그 투병 중에 신었던 신발이에요.
네. 아, 투병 중에, 예.
예. 네네. 그래서 복음의 신발이잖아요.
음,
그리고 이분이 삶이 가난한 사람들, 또 마음이 아픈 사람들까지도 정말 좋은 곳으로, 또한 신부님이 가 계신 그 천국으로까지 그 사람들에게 그 봉사를 내 마음의 천국을 만들지 않고, 사실은 그 봉사 받는 이가 자존심 상하지 않고 기쁘게 흡족하게 천국과 같은 기분을 느끼는 그런 봉사가 진정한 나눔이 아닐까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제가 이 신발을 갖겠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복음의 신발이고, 또 이게 마치 이게 놔두고면 저벅저벅 그
음.
징검다리가 되어주는 것 같아서 신부님의 이 신발이 마치 가난한 이들의 축복의 통로가 될 것 같았어요.
아, 이 귀한 거를. <laughs>
<laughs> 그렇지만 이제 저 혼자 보고 두고 이러면 저는 기쁘고 행복하겠지만 그건 저 하나잖아요.
예.
제가 내어놓으면 많은 학생들이 두고두고 볼 기회가 된다면 보고 아주 좋은 그 귀감이 될 것 같아서요.
오이화 선생님께서 그 어떠한 배경에서 그 신부님의 말하자면 그 병 간호를 좀 하시게 된 그 어떤 배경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뭐 도와주시는 그 식복사 아주머니는 계셨지만 그냥 부수적으로 그냥 뭔가 조금 더 필요한 게 있으면
예. 음, 음,
서슴지 않고 달려가서
음,
옆에 있어 드리려고 했어요.
음,
그러니까 사소한 거. 그러니까 신부님이 그 신부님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그 무언가를 하나라도 더 주고 싶어 하시는 그 마음이 보일 때 묵주 만들어서 드리기도 했고 또 그 교황님하고 찍은 신부님 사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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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는 많이 100장인가를 뽑아갖고 그거를 드렸는데 그걸 그때는 신부님께서 몇 장 못 쓰시고 돌아가셨어요.
음. 선생님께서 이태석 신부님 마지막을 돌보실 때 거기가 어디였습니까?
대림동 수도원에 거기 살레시오 청소년센터 거기 계시기도 했고요.
아, 예.
또 그 서종면 그 형님 수도원 그 피정의 집 있는데 거기 서종면 프란치스코 수도원에 계시기도 하고 그다음 네네 그리고 또 거기서 마지막 나오실 때 그 모시고 나왔죠.
음, 아, 양평 말씀하신, 아, 음, 예, 음,
그리고 그 모시고 병원 가시겠다 그래서 저는 차가 없어서 다른 교우하고 갔었지요.
음, 음,
가갖고 신부님 모시고 이제 그 나와갖고 바로 병원에서 CT 찍으시던가 그때 그러셨어요.
음,
그리고 그 길로 입원하셨다 퇴원하셨다 반복하고 양평은 더는 못 가시고 그리고 그냥
음, 음, 음. 병원에서 임종을 맞이하신 거죠?
임종하셨죠. 네네. 그 새로 지은 그
음. 그 행적이 어떻게 되나요, 대략?
처음에 그 관구관에 계시여야 할 관구관에 계시려고 했는데 본인이 그 대림동으로 가시겠다고 하셨대요.
네. 음, 아, 그 황토 바른 그 방 말씀하신.
아니요, 황토방은 나중에 했어요.
아, 음,
나중에. 그냥 일반 그 저기 수도자 숙소에 똑같이 머무르고 계셨어요, 거기.
예, 예. 음,
근데 거기서 굉장히 행복해 하셨어요.
아,
아이들하고 그 오라토리오, 그 다음에 또 농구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저 동료들과 지내는 거, 참 좋아하셨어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그 양평을 갔다가 오셔서 많이 안 좋으실 때, 그때 이제 산을 가끔 가시기도 했어요.
음, 어느 산,
그 광명 하안동의 구름산이라는, 하안동이 맞는가 모르는데 아무튼 구름산이라는 데를 갔어요.
예. 네. 음, 음,
그래서 어느 날인가 한 번을 같이 갔어요. 그 유학생 두 학생들이 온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같이 갔나? 같이 간 것 같아, 맞아.
음,
같이 가서 거기서 그 보리밥인가 그걸 먹기도 하고, 근데 거기를 올라가시더라고요.
음,
근데 굉장히 안 좋으셨어요. 그때 이미 그 너무 이제 배가 많이 나오셨고 별로 그래서 저는 저 신발 신겨드렸던 기억.
음, 네, 네.
그 다음에 또 신부님 건들면 아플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살갗만 건드려도 아플 것 같아서 신부님 그 사람들 그 식당 분주한데 그 사람들하고 못 부딪히게 내가 옆에서 막 이랬던 그 기억이 나네요.
음,
네.
음,
되게 기뻐하셨던 것 같아요. 그 가족들하고 그다음에 신 선생님 이렇게 다 같이.
음, 음. 아, 신경숙 선생님. 예.
네네네. 그때 그렇게 점심 먹는데 참 기뻐했어요.
음. 그럼 양평에 계시다가 또 다른 데로 또 옮기셨나요?
양평에 계시다가 수도원으로 오셨죠.
아, 그 황토 바른, 그때는 황토가, 아, 아, 음,
예, 예. 네네네. 예, 예. 돼 있었죠, 그때는. 예. 그때는 누워 계시면 그 이제 뭐야 어떻게 이제 그 신부님을 뵈러 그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경우가 있었는데 누워 계시면 이분이 정말 왜 푹 꺼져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힘드셨어요, 굉장히.
음, 네. 음, 음, 음. 한창 항암 치료 받고 계실 텐데.
네네, 그렇죠.
음, 음,
예. 뭐 외부인들에게 수도자들이야 가족 아니에요, 가족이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근데 그 교우나 외부인들에게는 당신의 그런 그 아픈 모습 이런 걸 굉장히 그 안 내비치셨지만 아픈 건 보이잖아요.
음, 음,
이 의자에 등에 기대기만 해도 힘이 들으셨거든요. 그리고 저쪽에서 무엇이 필요한데 그 다리가 너무 많이 부어 있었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거기 이제 그 방에 기거하시다가 상태가 좀 악화돼서 병원으로 옮기셨나 보네요.
네. 병원으로 계속 이제 입퇴원을 거듭했죠, 그렇게.
아, 입퇴원, 아, 반복하셨군요.
네네네. 근데 그 과정을 모두 그곳에 그 당시에 부제님들이셨던 수사님들이 모두 다 해주셨어요.
아, 그러면, 음, 음, 음,
병원에서 그 밤에 그 밤샘을 해주시고 이런 것도 수도원에서 그 부제님, 수사님들이 다 굉장히 많이 성심을 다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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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또는 기억하시는 이태석 신부님은 어떤 모습이셨어요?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좀 생각나는 대로 좀 말씀을 해주시죠.
특별하실 것 같다라고 하지만 특별한 삶을 사셨고 특별한 사랑을 나누셨고 특별한 분 맞는데요. 누구나 가까이 갈 수 있고 또한 내가 저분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고 특별한 대접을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해주셨던 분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다 누구에게나 그렇게 그 사람들을 특별하게 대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아이들에게.
음, 음,
그래서 정말 정신 못 차리던 아이가 정말 그 바른 길로 나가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음, 음.
사실은 지금도 제가 톤즈 갔을 때 보니까 수없는 이태석 신부님들이 있는 거예요.
아, 그 돈스 공동체 내에.
네, 네, 네.
예.
살레시안들이, 인도 신부님들, 이런 분들.
음, 음,
그분들이 다 똑같이 그렇게 굉장히 애를 쓰고 사시는 거예요. 하지만 이태석 신부님께서는 획기적인 거, 병원을 짓는다든가, 그 다음에 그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지극한 거, 또 진득히 굉장히 기다려 주었던 거, 아이들이 스스로 마음문을 열 수 있도록 늘 따뜻함만을 보여줬던 거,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아이들이 신부님을 기억하고 잊을 수 없다는 게 그거예요.
음,
늘 똑같은 마음으로 내가 말썽을 피든 착한 짓을 하든 늘 그 자리에서 신부님이 지그시 바라봐 줬다는 거.
음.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제 친구들 중에서 이제 뭐 토마스나 존 같은 친구들이 나온 거죠.
네네네. 네. 학생 여러분, 공부하시느라고 너무나 수고가 많으신데 오늘 이 영상을 보고 후딱 잃어버리실 수도 있겠지만 뒷날 신부님의 사랑이 마음 가운데 문신처럼 새겨져서 그 좋은 마음을 누군가에게 또 꽃씨 뿌리듯이 많이 나눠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내 안에 천국을 만들기보다 내가 도울 그 상대의 마음에 천국을 만들어주는 아름다운 의사 선생님들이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